이공이오 엘씨케이 정규 시즌 사 라운드 한화생명과 케이티의 매치가 진행되었습니다. 현재 케이티 입장에서는 삼 강 구도를 깨트리는 것이 최대 과제이며 사, 오 라운드에서 본인들의 저력을 보여줘야 하는 상황입니다. 물론 그 과정에서 희망적인 포인트가 보이긴 했지만 지속되는 선수 개개인의 경기력 기복과 스노우볼 측면에서의 아쉬움이 반복되고 있기 때문에 케이티는 웨이를 call up하며 로스터의 변화를 주기도 했습니다. 특히 최근 한화생명이 흔들리고 있는 만큼 이 기회를 잡아낼 수 있을 것인지가 관전 포인트였는데요. 일 세트 용 쪽에서 서폿 일 대일 교환 구도가 나왔지만 한화생명이 더 이득을 취하려고 하다가 빨리게 되면서 킬을 챙긴 케이티의 상황이 좋았습니다. 하지만 이후 한화생명은 사이드 운영을 통해 골드를 따라잡았고 케이티에게 중요했던 삼용까지 끊어내며 흐름을 다시 되찾았습니다. 이후 덕담이 이 킬을 올리는 반격을 시도했지만 상대의 지속적인 시야 압박에 결국 발목이 잡히고 맙니다. 바론까지 확보한 한화생명은 주도권을 가져오며 경기를 굳히기 시작했고 케이티는 어렵게 사용 영혼을 챙기면서 마지막 희망을 살려보려 했으나 한타에서의 화력 차이가 확연하게 드러나며 격차는 점점 벌어졌습니다. 그렇게 마지막 교전에서는 딜라이트의 완벽한 뒷각으로 아펠을 토스하며 일 세트는 한화생명이 경기를 승리했습니다. 이 세트는 케이티가 유충 쪽에서 좋은 교전력을 보여주고 다음 드래곤 한타에서도 승리하며 상황이 좋았지만 중요한 시점에 bottom에서 치명적인 사고가 발생하고 맙니다. 이를 기점으로 한화생명은 바이퍼 중심으로 운영을 굴리며 시간이 지날수록 케이티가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물론 중요했던 비디디의 성장세는 뚜렷했고 중간중간 득점을 이어가며 충분히 승산 있는 흐름을 만들었지만 케이티가 아타칸을 치려다 오히려 포위당하는 구도가 나오며 딜라이트의 만개가 대박나면서 멸망하게 됩니다. 이후에는 바이퍼가 폭발적인 캐리력을 뽐내면서 한화생명이 이 세트까지 가져가게 되었는데요. 이렇게 한화생명이 깔끔한 경기력을 보여주며 사 라운드를 기분 좋게 출발하고 있습니다. 이번 시리즈에서도 제우스가 solid한 모습을 잘 유지했고 바이퍼 역시 끊임없는 활약으로 팀의 확실한 일 옵션 역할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다만 인게임 과정에서는 여전히 나와선 안 될 실수나 무언가 애매한 움직임들이 몇 차례 나오며 보완이 필요한 부분도 분명히 드러나기도 했는데요. 결국 한화생명의 다음 상대는 젠지와 티원이기 때문에 삼 라운드에서의 반복된 실수를 얼마나 고쳐왔을지가 핵심이고 현재 한화생명의 전력이 어느 정도인지 파악할 수 있는 시리즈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케이티는 이번 기회까지 놓치게 되면서 사 라운드도 험난한 과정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두 세트 모두 승산 있는 흐름을 만들긴 했지만 게임을 굴리는 과정에서 잦은 실수가 터지며 결정적으로 조합의 강점을 살리지 못한 결과로 이어졌습니다. 또한 중요한 순간마다 선수들이 번갈아가며 잘리는 장면이 나오면서 상대에게 계속해서 기회를 내주는 모습이 반복되기도 했습니다. 결국 진정한 상위권으로 올라가기 위해서는 유리한 상황의 골드 격차를 유의미하게 벌리는 게 핵심인데 케이티는 이러한 부분에서 가장 큰 아쉬움을 드러내고 있는데요. 특히 각 세트마다 선수들의 경기력 기복은 물론 강팀만 만나는 레전드 그룹에서 기본기가 아예 밀리고 있기 때문에 개개인의 기량을 올리는 것이 일 순위로 언급되고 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